이십오 학년도 올해 사 학년, 내년도에 육 학년, 작년에 이 학년 친구들은 솔직한 심정으로 약간 안타까운 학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안타까운지, 대체 무슨 이유인지, 우리 부모님께서 신경 쓸 것이 굉장히 많아졌는데 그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담임 안쌤입니다. 깜짝 놀라셨죠? 무려 여섯 개 학년 중에서 세 개 학년이 해당됩니다. 연도마다 구분되는 것이 바로 학년군이라는 개념 때문입니다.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이제 익숙하시죠? 일, 이 학년 학년군, 삼, 사 학년, 오, 육 학년 이렇게 묶어서 비슷한 교육과정과 테마를 주고 학교에서 교육을 실시하도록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발목을 잡는 경우도 있습니다. 바로 교육과정이 바뀌는 해에는 이것이 도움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손해, 심지어는 불행해질 수도 있습니다. 교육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실제 과목에서 어떤 것들을 손해보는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이었지만 이것이 작년부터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이 적용받고 있습니다. 현재 오 학년, 육 학년은 이공일오, 일 학년부터 사 학년은 이공이이를 적용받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내년에는 오, 육 학년마저도 이공이이, 전체 학년이 이공이이를 적용받게 되는 시기입니다. 그럼 교과정 바뀌고 최신화되면 학생들과 부모님께 더 좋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물론 교육과정이 변화하고 바뀐 것에 대한 목적은 공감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왜 굳이 학년군으로 구분했는지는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유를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이공일오에서 이공이이로 바뀌려면 모든 과목에서 변화를 주기 시작합니다. 큰 틀에서부터 역량뿐 아니라 교과서의 내용까지 바뀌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심지어 일부 내용만 바뀌는 것이 아니라 과목 단원이 바뀌거나 과목 순서 또는 학년 극간의 내용이 바뀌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일, 이 학년 묶여있고 삼, 사 학년 묶여있고 오, 육 학년 묶여있다 보니 일 년만 적용받고 넘어가는 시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올해 사 학년이 그렇습니다. 작년 삼 학년 때에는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을 적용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이공이이를 적용받으면서 혼란에 빠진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사 학년 담당이고 부장이라 이 바뀐 변화를 몸소 느끼고 몸소 맡고 있는 중입니다. 어, 학년군에 대한 설명이 필요한데, 예를 들어 삼, 사 학년군이라면 삼 학년, 사 학년 이 년 동안 이 교육은 받아야 된다라는 것이 학년군의 개념입니다. 예를 들어 삼 학년 때 교육을 못 받았다면 사 학년 때 들으면 되고, 삼 학년 때 교육을 받았다면 사 학년 때 듣지 않아도 되는 개념입니다. 이 년 동안 여유롭게 학교에서 진도에 맞춰서 수업을 진행해라 인데, 그럼 삼 학년은 아무 문제가 없죠. 올해부터 적용되니까 사 학년 때도 똑같은 내용으로 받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 학년과 내년도에 육 학년 되는 친구들은 갑자기 교육 내용이 확 바뀌게 된 것이죠. 그럼 작년 삼 학년 때 배우지 못했던 올해 신설된 내용이 굉장히 많겠죠. 사 학년 내용뿐 아니라 삼 학년 내용까지도요. 그럼 올해 사 학년 내용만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 바뀐 삼 학년 내용도 같이 공부를 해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두 개 학년 공부를 하는 것이죠. 삼 학년 때 배우는 것은 이제 쓸모가 없어진 거예요. 왜? 이공일오 교육과정이니까. 올해 새롭게 삼 학년에서 배우지 못한 내용들을 사 학년 때 같이 공부한다는 뜻입니다. 똑같이 지금 오 학년 친구들은 지금 오 학년 때 배운 내용들이 내년에는 쓸모없어지는 경우가 발생한다는 뜻입니다. <laughs> 참 이게 내용이 어렵죠. 지금 배우고 있는 내용이 이공이이에서 사라진 내용이 있을 수 있고 새롭게 추가되는 내용이 있, 있다는 말입니다. 그럼 사라지는 내용은 지금 공부해봤자 이제 앞으로 절대 나오지 않는 내용들이고, 추가된 것들은 내년 육 학년 되면 다시 오 학년 공부와 함께 이 년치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약간 울분에 차서 조금 해소하느라 <laughs> 설명이 길어졌는데 이론적인 부분을 약간 생략하고 실제 과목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이해가 쉬울 겁니다. 가장 많이 바뀐 과학을 예로 들어볼게요. 표를 함께 보겠습니다. 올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삼 학년, 사 학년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입니다. 삼 학년 일 단원부터 팔 단원까지 각 학기별로 네 개 단원씩 공부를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사 학년도 일 단원부터 팔 단원까지 네 개 단원씩 공부를 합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문제는 바로 여기서 발생합니다. 삼 학년 일 단원부터 팔 단원까지 중에 일, 일 단원, 삼 단원, 사 단원, 육 단원, 팔 단원은 새롭게 만들어진 단원입니다. 위에 학년에서 내려온 것도 있고 새롭게 만들어진 단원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 사 학년 친구들은 이 다섯 개 단원을 올해 공부해야 되는 것입니다. 즉 사 학년 내용으로 보면 사 학년에 여덟 개 단원이 있잖아요. 그럼 이 여덟 개 단원에서 플러스 다섯 개 단원이 되어서 총 열세 개 단원을 공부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사 학년 때 예를 들어 일 단원은 삼 학년 때 공부한 내용들입니다. 생략되는 단원도 있지만 이 일 단원을 제외하고는 조금씩 조금씩 배웠기 때문에 다 뺄 수가 없습니다. 그럼 최소한 일곱 개 단원을 공부하고 플러스 다섯 개 단원, 열두 단원을 일 년 동안 공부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섯 개 단원이 추가되는 것이죠. 아이들이, 아이들이 공부할 것이 무려 백오십 퍼센트가 된 것입니다. 안 그래도 어려워하는 과학인데 거기서 공부할 것이 절반이나 확 늘어난 상태입니다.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교사 입장에서는 아이들이 배우지 못한 것을 가르쳐줘야 되는 것은 맞다 생각합니다. 살아가는 데 필요한 내용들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교육부에서 이렇게 개정교육과정을 내놓을 거면 삼, 사 학년, 오, 육 학년 학년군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차라리 일, 삼, 오를 먼저 적용하고 그 다음 이, 사, 육을 적용한다면 모든 학년이 학습 결손 없이 배운 내용 빠지는 거 없이 자연스럽게 올라가서 새로운 교육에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이 학년 친구들은 일 학년과 이 학년이 달라지고, 올해는 삼 학년과 사 학년이 달라지고, 내년에는 오 학년과 육 학년이 달라집니다. 그럼 이, 사, 육을 맡게 된 담임선생님과 학생들은 새로운 것을 편성해야 되고 더 많은 것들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하물며 가장 큰 과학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사회도 수학도 다른 내용에서도 일부 변경된 내용들이 많습니다. 이것은 오롯이 사 학년 친구들만 다 배워야 되는 내용입니다. 내년은 육 학년입니다. 육 학년은 훨씬 더 내용이 많아지겠죠. 왜? 사 학년보다 육 학년이 기본 개념이 많은데 거기다가 오 학년 내용까지 추가가 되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결정적인 문제는 여기 있습니다. 과학 같은 경우나 사회 같은 경우는 결국 중학교, 고등학교 교과와 연결이 됩니다. 나중에 중학교, 고등학교 가서 더 자세히 배우겠지만 기본적인 개념들은 초등학교에서 배우고 넘어갑니다. 그런데 담임 선생님과 제대로 배우지 않았던 내용을 중고등학교 가면 배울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심지어 가르쳐주지 않아도 잘 모르죠. 왜냐하면 사 학년 친구들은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다 배웠다고 가정한다면 올해 공부는 끝났구나 생각을 합니다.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삼 학년 때 배우지 못했던 다섯 개 단원이 더 추가되어 있는데 이것들을 자세히 가르쳐 주시는 분이 있고 그러지 못하는 선생님도 있을 겁니다. 왜? 올해 내용도 가르치기 급급할 테니까요. 그런데 이런 과목이 과학뿐 아니라 국어, 수학, 사회, 음악, 미술, 체육, 영어, 뭐 도덕, 실과 이렇게 다 있는 것입니다. 굳이 적용을 학년군으로 편성할 필요가 있었나? 학교 현장과 학생과 학부모님을 배려해 주었다면 일, 삼, 오, 그 다음 이, 사, 육 적용했다면 모두가 문제없이 어려움 없이 적용받을 수 있을 텐데 참 안타까운 사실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사 학년이 인기가 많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사 학년 부장이 된 것이고 내년에는 육 학년이 인기가 없어지겠죠. 안 그래도 학생들이 크고 지도하기도 힘든데 교육과정까지 바뀌니 굉장히 힘든 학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설마 작년 내년에 육 학년 부장은 아니겠죠. 그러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은 과학 과목을 예시로 들면서 올해 사 학년, 내년 육 학년, 그리고 작년 이 학년 친구들이 감당해야 할 학습량과 새로운 내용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부모님께서는 우리 아이가 이 내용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추가한 내용을. 그러니 학교에서 가르쳐 준다면 다행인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개별적으로라도 다른 도움을 받더라도 이 부분을 채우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 지금이 아니면 더 이상 배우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조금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설명이 조금 어려웠는데 제가 다음번에는 화면을 띄워놓고 조금 더 더 쉽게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